한번 데마시아랑 그림자 분노. 데마시아 피오라? 오랜만에 럭스? 데마시아 덱? 아니, 좋은데? 굉장히 제 마음대로 하는 거기 때문에 함부로 <laughs> 그냥 제가 보면서 이거 좋을 것 같은데? 이거 좋은데? 막 이러면서 해요 맨날. 챔피언 뽑는 거 좋을라나? 자, 퍼로 냉기 감옥. <clears throat> 아, 이거 연대를 하나도 못 얻을 것 같은데. 아니, 이 궁수가 생각보다 되게 좋더라고요. 타이밍을 뺐고, 폭풍 발톱 어사인? 오. 아, 이 우두머리도 좋은 것 같은데. 근데 이거 연대를 얻을 수가 없을 것 같아서. 고코스트도 있어야 되긴 하고 어렵네요. 로렌트가. 주문이 좀 많아야 돼.
이 동상 걸릴 때 항상 너무 너무 짜증나더라고요. 그래, 이거는 좀 어려우니까. 조건들이 어려운 애들이 많아서 참 단순하고 그런 애들이 없어가지고. 자, 이번에는 피오라 럭스 데마시아 덱인데 한번 <laughs> 해보겠습니다. 사실 피오라는 좀 해봤는데 럭스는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어요. 탐험이니까 한 번씩 해보는 거죠. 이게 탐험이 참 재밌는 게 제가 해보지 않았던 그런 챔피언들도 해볼 수 있어서 좋고, 지역도 여러 가지 지역에서 이제 내가 만나보지 못했던 카드들도 볼 수도 있고, 맨날 하던 덱만 하면 맨날 쓰던 것만 쓰더라고요. 근데 이상하게 항상 적으로 만나면은 엄청 센데, 럭스 들고 갈까요? 적으로 만나면 이렇게 센데 내가 하면 되게 약한 것 같고, 롤이랑 되게 똑같아요. 내가 하면 항상 약해. 성난 서린 나온 건 너무 좋네요. 산살배기 서린. 얘는 진짜 나도 죽이기가 너무 무서운 게 이 성난 서린이 너무 너무 좋아서. 반짝이 나비. 이렇게 막 요렇게 요렇게 돼 있는 애들은 포착 불가라고 볼 수 없는 애들이에요. 압도, 포로, 힘센 포로. 포로가 이 룬테라의 캐릭터입니다. 포로가. 그래서 각 지역마다 여러 포로가 있어요. 아까 슈리마에서도 포로가 있고, 아, 녹석스에도 있나? 이 포로, 그래서 포로 덱이란 것도 있었어요. 포로 덱. 과연? 그렇게 해야지. 저 코스트일 때는 좋아. 피오라 좋죠? 지금 내면 안 되겠네요.
잠깐이면
낼 게 없네. 아, 계속 얘로 때리면서 저
내 검 앞에 쓰러질 것이다.
피오라 좋죠? 다음에 5코스트라서 이거 나가고 이거 나가고 하면은 잘하면 다 자를 수도 있을 것 같고.
제 방패는 당신의 것입니다.
피오라는 4명을 처치하면 그냥 게임을 끝냅니다.
결투가는 침착하고 차분하며 정확하지.
뭐야, 난 안 그래 보여?
로렌트가의 명예를 위해 제자리! 보호하고 공격한다.
얘를 땡겨온 거는 혹시나 얘에다가 장난질 쳐도 뭐 늘어낼 수 있는 게 많이 없으니까는, 원래는 얘를 데리고 오고 싶었는데 괜히 얘 데리고 왔다가 하긴 뭐 보호막, 근데 뭐 타곤이 쉿도 있고 이래가지고 많이 하다 보니까는 무섭더라고요. 내가 딱 될 것 같아서 데리고 왔는데 쉿 때리고 막 이러면은 그냥 날아가는 거여서 챔피언이. 왜 뭐 챔피언이 다 여기 나와 있어서 이거는 의미가 없네요. 저거 이거 너무, 너무 센 거 아닙니까 이거? 이게 어휴, 아 왜 자꾸 떼려고 그래 얘를. 그렇다고 내가 이걸 피오라로 막겠어? 럭스를 위해서 남겨두겠습니다. 럭스.
로렌트라는 이름은 무거운 짐이지.
그래도 크라운 가드만 하겠어요.
아, 이거를 부여해도 죽나? 이걸 모르겠네. 부여해도 죽나? 한번 해보겠습니다. 피해를 입었다고 판단이 되나? 아, 그래도 죽네.
내 명성은
참, 어렵다 어려워. 어렵다 어려워.
구부정하잖아.
아니, 왜 얘 안 때려줘.
우리 세 자매는 무적이다.
태양의 힘이 곧 내 신념이다.
드디어 빛을 발산할 시간이군요. 어둠 속에 한 줄기 빛을.
데마시아! 이건 똑같죠? 롤이랑. 데마시아 때리는 거. 럭스 레벨업은 진짜 오랜만에 해봤네요.
우리의 힘을 느껴라.
아, 한번 처음 해보는 것 같은데 이건 럭스 레벨업을. 근데 이거 주문을 써야 되는데 주문을 많이 써야 되는데
믿는 자에겐 축복, 이단자에겐 악몽.
금방 패가 마르겠는데. 아, 진짜.
데마시아.
물러서지 않아!
근데 넥서스에 1밖에 안 들어가서 난 카드가 하나밖에 없는데. 아, 타릭이 나왔어.
전 빛날 준비가 되었습니다.
아, 카드가 하나밖에 없어가지고. 아, 왜 이렇게 카드가 좋은 게 많아.
이것이 녹서스의 힘이다.
나가볼까?
적을 빛으로 응징해요.
죄인은 불타오르리라.
아, 아까 피오라 주운 게 너무 아깝다.
달릴 준비해.
아, 괜히 나갔네. 괜히 나갔어. 저게 있을 줄 몰랐네. 아, 근데 어차피 되게 불리했어요. 카드가, 안 불리했네. 아, 이거 나왔으면은 저거 쓰고 이거 썼으면은 괜찮았는데. 아, 기다려볼걸. 아, 근데 피오라가 죽었을 때, 피오라 그때 처음에 그냥 바로 그걸 썼을 때 그을린 대지를 쓸 걸 예상을 하고 했었어야 됐나? 어렵네요. 아, 이 카드로는 1승도 하기 힘든 건가? 옛날에 피오라 가렌 덱을 한번 해본 적이 있는데 한 번도 피오라 끝내기를 해본 적이 없어요. 너무 어렵더라고요. 그렇게 피오라 견제가 너무 심해가지고 어찌나 피오라만 때려대던지. 챔피언 하나 나와라. 아, 그래. 챔피언 하나 뽑는 거 좋아. 아, 내가 초반에 되게 좋았는데 아까. 아쉽네. 럭스의 W 스킬이죠. W가 사실 보호막은 아닌데, 그쵸? 쉴드를 좀 주는 건데.
절 움직였나?
저는 서포터 쪽을 많이 가가지고 럭포터도 많이 했었습니다. 럭포터.
그분께선 손님을 좋아하시지.
라종, 피오라.
여기서 나가야 해.
이렇게 맞고, 얘는 죽이면 너무 까다롭습니다. 얘 죽여서 나오는 애가 너무 세가지고
내 검 앞에 쓰러질 것이다.
너무 지금 날로 나오긴 했는데, 얘도 지금 코스트가 3밖에 없거든요. 타곤, 프렐요드, 그림자 문도 얼리는 게 있을 수 있고요. 여기다 이 코스트 썼으면은 안전하게 얘를 때려도 되겠죠?
번개처럼 덤벼봐.
사실 얘는 죽어도 상관이 없어요. 성난 서린이 두 장이 내 카드에 들어가니까. 그리고 지금 즉발 카드가 꽤 있어서 피오라를 살리는 게 어려울 것 같지는 않은데 일단 한번 지켜보죠. 3. 쉿이 있나? 맞을게요. 연대가 되나? 됐어. 연대가 됐어.
전쟁의 어머니를 따르리라.
쟤는 안 됐어. <laughs> 쟤는 안 됐어.
종족은 여럿, 프렐요드는 하나.
난 됐는데. 그래. 아, 야, 육사야. 미쳤어.
발사 준비 완료.
육사야, 육사. 얘가 육사야. 참. 얘가 중요한 게 아닐 텐데.
이게 바로 프렐요드식 인사다.
로렌트가의 명예를 위해 제자리.
일단 공격해보고. 보호막도 있고 트롤로레도 있고 하니까는. 아, 까비. 두오를 보내. 아, 피오라.
피오라 레벨업 좀 시켜줘. 달무기? 아니 어떻게 달무기가 있어? 반월검? 요즘은 반월검을 진짜 많이 가져오더라고요. 아, 피오라 레벨업 시키고 싶다. 마나 코스트는 유리하긴 한데, 어? 라종? 그럼 나는 포로 한 마리 더.
세주아니님께 충성을.
나는 럭스 한 마리 더. 근데 마나 6마나 이상을 사용을 못할 것 같아. 럭스가 소환이 돼도. 압도가 많아서 좋은데.
내 칼맛이 어떠냐?
아, 얘를 데리고 올 수밖에 없겠죠?
덤벼봐.
잠깐만.
여긴 우리 땅이다.
일단 보호막 한번 붙여놓고. 쉬시 있을라나?
걱정 말고 치라고.
코스트는 있는 게 지금 많아요. 여기다가 복수를 쓰는 건 뭐야? 복수 너무한데? 복수 너무한데? 복수가 너무한데? 아, 나중에 될걸.
내가 어딜 가든 빛이 따라오죠.
아, 보호막이 없어지는데. 럭스를 너무 안 써봐가지고. 그리고 아까 왜 안 막았지?
를 보위해라!
활시위를 당겨졌다.
저와 함께 빛나세요.
물러서실까.
물러서실까?
정체를 밝혀라!
일단 이렇게 해보고, 뭘 주문을 쓸 줄 알았는데 안 쓰네요.
우리의 땅.
다음에 이거 나가면 어떡하려고? 찌르개 창 살리고. 갑자기 막 소환하네.
나한테 원하는 게 뭐야?
이거 쓸 생각하고 있었는데 럭스 체력을 보니까 1이었어. 에헤이. 중력포를 가져왔구나.
드디어 빛을 발산할 시간이군요.
아, 왜 이렇게 달무기를. <laughs> 아펠리오스는 나오진 않는데 달무기만 계속 나오네. 근데 이거 어차피 집중 주문이라서 지금 쓸 수도 없어, 이 친구야. 가지고 와도.
어둠 속에 한 줄기 빛을.
아, 중력포 진짜.
넌 원래 이렇지 않았지.
너무하다, 너무해. 중력포 너무 사기 아닙니까?
집에 좀 보내줘.
내가 주문이 지금 필요한데 6만원 이상 쓰고 싶어. 오, 좋아. 그래, 동상이 나와야지. 아, 저것도 싫다. 저건 더 싫다. 아펠리오스가 제일 싫다. 아니, 왜 갑자기 이렇게 쏟아지고 난리야.
밤을 받아들여, 아펠리오스.
아유, 화염포 날라오겠는데. 이 덱이 카드가 너무 마르네. 아, 카드가 너무 말라. 만월초. 너무 아파.
내가 보는 그대로.
아펠 안 나오니? 아펠 나오면 자르고 싶은데. 아, 아펠이 나왔었어야 되는데. 연대! 아, 연대도 안 됐어.
전쟁의 어머니를 따르리라.
아, 제가 연대가 됐어.
함께라면 우린 무적이다. 여긴 우리 땅이다. 물러나라 침입자여.
아, 치르겠죠. 치르겠죠. 아, 내 영웅들, 내 챔피언들 다 날라갔습니다. 나는 서린 안 나오나?
아이, 쓸데기 없는 것만 나오고 말이야. 아이고.
진실은 위에 담긴 법.
아, 괜히.
인간의 몸은 나약하지.
아, 이래도 아프네. 이래도 아파. 아, 에너지 잘 깎았는데.
내가 한 수 위다.
와, 좋다.
보내버려라.
어떻게 저렇게 잘 나왔지? 나는 왜 이렇게 안 나와?
저리 비켜.
항복.
신선한 고기군.
아, 이번 탐험은 망했네요. 현금밖에 못했어. 그냥 데마시아가 저랑 잘 안 맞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탐험을 하면은 이렇게 카드를 줍니다. 그래도 이 룬테라가 괜찮은 게 생각보다 많이 줘요. 보상이나 이런 게 많아가지고. 와, 주간 탐험을 많이 했네요.